어, 백십육만, 육 년 만에 부활한 골프에 첫 골드 메달리스트의 이름을, 제 이름을 올리게 될 수 있어서, 어, 정말 이거는 평생, 어, 제가 죽고 나서도 평생 동안 히스토리 북에 남는 거기 때문에 정말 큰 의미 있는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앞으로 이제 있을 이제 같이 경기하고 있는 선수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자라나는 주니어 선수들이나, 어, 어, 다른 어떤 메이저 우승보다, 어, 다 그런 선수들에게 어, 영감을 주는 데는, 어, 금메달은 정말 다, 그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제 금메달을 떠나서 정말 국민 모두의 구-, 금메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손가락 상태는 제가 이제 올림픽에서 느끼기에는, 어, 조금 많이 호전이 됐다고, 이제 통증이 조금 많이 잡혔다고 생각을 해서, 어, 와서 사실 뭐 완치까지는 바라진 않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어, 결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제 병원에 가보니 제가 이제, 어, 앞으로는 이제 통증 없이 경기를 하고 싶다라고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니, 어, 우선은 삼 주 정도는 이제 깁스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인대가 재생이 되는 시간을 주려면 이제 최대한 사용을 하지 않아야 하고, 그래서 우선, 어, 삼 주 정도는 이제 깁스를 앞으로 하고 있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어, 에비앙 대회는 아무래도 올해는 참가하기가 쉽지, 참가를 못할 것 같아요. 사실 올해 남은 일정 중에 사실 가장 나가고 싶었던 대회이기도 했었고, 어, 마지막 메이저 대회였기 때문에 조금, 어, 무리를 해서라도 좀 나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어, 우선 앞으로를 위해서 지금은 조금, 어, 몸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맞다는 거를 이제 팀과 상의한 결과, 어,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해서 올해 에비앙 대회는, 어, 못, 못 나가는 거를 최종 결정했고요. 어, 삼 주 후에 이제 다시 한번 상태를 보고, 어, 재활 기간은 보통 이제 삼 주 깁스를 하면 한 삼 주 정도 재활을 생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이제 만약에 이제 인대 상태가 많이 호전이 됐으면 이제 삼 주 정도 다시 재활을 훈련을 한 다음에, 어, 이후에 이제 대회에 이제 출전을 이제 언제부터 할지는 그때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